시간에는 전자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전자기 유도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기 전에 그 자연의 좀 대칭성에 대해서 같이 좀, 좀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연은 정말 대칭성이 있어요. 특히나 전류, 저 자기장에 대해서는요. 전류, 전류라고 하는 거는 이분들 뭐냐면은 전기를 띤 입자가 움직이는 거죠. 그죠? 움직이는 거죠. 예. 그러면 전하가 어떻게 해요? 움직이면, 이 되게 중요한데, 이 움직이면, 움직이면 뭐가 생긴다 주변에? 예, 자기장이 생긴다. 이 전하가 움직이는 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죠? 예, 전류라고 했고, 자기장은요? 예, B죠. 예. 그러니까 전류에 의해서 뭐가 생겨요? 자기장이 생기는 게 있죠. 요거를 우리가 그 단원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음, 뭐죠? 전류에 의한 의한 자기장, 이렇게 해서 배웠어요. 예, 이렇게 해서 배웠어요. 근데 요거에 대해서 대칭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거꾸로, 그렇다면 자기장이, 자기장이 어떻게 하면, 자기장이 움직인다 표현하면 좀 어색하고, 뭐 하면? 변화하면, 시간에 따라서 자기장이 변하면 뭐가 생긴다? 예, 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이거를 보통 우리가 유도전류라고 하는데 그냥 보통 전류예요. 예, 전류예요. 그래서 자기장이 변화하면 뭐가 생긴다? 전류가 생긴다. 완전히 대칭이죠. 이렇게 자기장이 변화해서 전류가 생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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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방향에 해당하는 내용을, 이, 이 현상을 우리가 전자기 유도라고 하는 겁니다. 전자기 유도라고요. 근데 그 물리원에서는 자세하게 배우진 않고요. 단지 뭘로, 예, 이 재료가 두 개밖에 없어요. 음. 자석과 뭐요? 코일, 원형도선 또는 어, 좀, 아, 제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예, 코일. 이 두 가지 재료를 가지고 어, 전류를 흐르게 하는 <laughs> 이 문제들만 좀 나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음, 전자기 유도는 결국에 뭐냐? 자석이, 자석이 코일을 잘 못 그리니까, 코일을 잘 못 그리니까, 아예, 자, 그, 그릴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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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는데, 아, 이거 별로, 아예 안 좋아. 예, 하지 말고, 예. 자석의, 예, 원형도선, 원형도선이라고 하죠. 원형도선. 이 코일은 뭐 결국 원형도선을 많이 겹쳐놓은 게 코일이니까요. 예, 아, 솔레노이드라고 하죠. 솔레노이드라고도 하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코일이라고도 하고, 또 원형도선에 뭐 수많은 원형도선, 뭐 수많은 원형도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자석이 어떻게 될 때, 움직일 때, 예, 자기장이 움직일 때 이 코일 주변에는 뭐가 흐른다? 예, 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요? 가만히 있으면, 자석이 가만히 있으면요? 가만히 있으면 아, 전류가 흐르지 않죠. 항상 어때요? 자기장이 어때요? 자기장, 즉 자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물리원에서는 변화하면, 변화하면이라는 이게 뭐예요? 운동하면, 운동하면 뭐가 생긴다? 전류가 생긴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움직이면, 움직이면 전류가 생기는데 문제는 여기서 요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 흐를 거냐 시계 방향 흐를 거냐 방향이 결정이 돼야죠. 그때 나오는 게 바로 뭐냐면 이 굉장히 중요한 렌츠의 법칙입니다. 렌츠의 법칙은 항상 어때요? 자석의 움직임을 어떻게 하도록? 예, 방해하도록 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보세요. 자, 이게 자석이 접근을 하면 이 접근을 하는 거를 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방해를 한다고요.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말씀드렸죠. 원형도선은 전류가 흐르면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자기장이 생긴다 그랬죠. 얘도 자석이 된다 그랬죠. 자석이요. 위에가 화살촉 부분이라는 게 N극, S극인. 거꾸로 원형도선이 요렇게 돌면, 요렇게 돌면 어때요? 예, 요 오른손 법칙 기억하라 그랬어요. 예, 여기가 N극, S극인 뭐가 된다? 자석이 된다 그랬잖아요. 얘가 자석이 되는데, 전류가 흘러서 자석이 되는데 어떻게 자석이 되느냐? 렌츠의 법칙에 따라, 방해하는 거에 따라 자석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N극이 가까워지는 걸 방해하려면 여기 위에 쪽이, 코일의 위에 쪽이 무슨 극이 돼야 돼요? 예, N극이 돼야 되고 S극이 되는, 요렇게 지금 자기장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러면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그 기억, 아이, 보이나? 여기 오른손의 법칙 보시면 이게 어떻게 해요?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자기장이 형성되려면 전류가 예, 요렇게 흘러야만 된다. 어떻게? 예, 요렇게 흘러야만 된다. 즉 자기장이 이 자석의 운동을 방해하도록 하려면 위쪽이 자석이 되는 쪽으로 전류가 흘러야 된다. 방해. 그렇게 해서 지금 반시계 방향으로 흐르게 되는 거죠. 거꾸로 자석을 빼면 어떻게 돼요? 빼면은요. 빼면은 빼는 거를 또 방해하려면 얘를 끌어당겨야 될 거 아닙니까? 끌어당겨야 되니까 여기가 무슨 극? S극이 되고 N극이 되겠죠.
요렇게 생기도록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이, 이 보이세요? 이게 좀, 예. 예. 그래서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 의하면 이번엔 전류가 어떻게 흐른다? 요렇게 흐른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넣을 때는 요 방향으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고, 그죠? 뺄 때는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넣었다 뺐다 할 때 전류 방향이 서로 어떻다? 예, 다르다. 렌츠의 법칙에 의해서요. 그러면 좀 더 연습. 만약에 S극, N극이 이렇게 해서 S극이 접근을 해오면 이제 어떻게 되죠? 연습을 해볼까요? 그러면 S극이 접근하는 거 방해하기 위해서, 아래로 움직이는 걸 방해하기 위해서 여기 무슨 극이 돼야 돼요? S극, N극이 되도록 전류가 흘러야 되겠죠. 오른손 법칙이요. 그래서 이렇게 전류가 흘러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 S극, N극인데 위쪽으로 이제 뺀다. 얘 입장에서는 이게 빠진다. 위쪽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위로 빠지는 걸 또 방해하려면 얘를 끌어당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N극이 되고 S극이 돼야 되겠죠. 요렇게 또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유도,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에서 전류가 흐르긴 하는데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이 자석의 움직임을 어떻게 한다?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 기억하세요. 이거요. 예.